심툰. 중학생 때 얘기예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랑 저희 집에서 숙제를 하려고 왔는데 한복을 입은 할머니께서 엘베가 1층에 있는데도 올라가지 않고 계속 서 계시는 거예요. 뭔가 섬뜩하긴 했지만 버튼을 눌러야 했기에 할머니, 안 올라가세요? 라고 여쭤봤는데 할머니께서 우리 할아버지가 곧 내려오실 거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희 먼저 올라갈게요 라고 하니까 그래요, 어여 올라가 라고 하시더라고요. 친구랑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 3층, 4층, 5층을 지나는 순간 저와 친구는 동시에 비명을 지르고 말았어요. 저 할머니 작년에 돌아가신 5층 할머니 맞지? 그리고 다음날 엄마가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어제 502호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심툰.